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 피부관리에 신경을 쓰지 못하거나 바쁜 일상에 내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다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피부관리 방법 알려드립니다. 연어의 자연 생명 에너지를 오롯이 담은 앰플 크림 세트, 더마가든 애톰 셀 리프트 S-PDRN 테라피를 소개합니다. 가장 먼저 앰플의 오목한 부분을 부러뜨린 후 적당량을 덜어 피부에 도포하여 발라 두드려줍니다. 남은 앰플은 부러진 앰플의 뚜껑을 반대로 하여 입구를 막아 보관할 수 있어요. 다음엔 크림을 적당량 덜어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바르고 가볍게 두드려 흡수시켜줍니다. 거미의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고무줄처럼 쭉 늘어나요.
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like you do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always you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electric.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, love me a lot, love me electric.